언제나 시장에 관한 한 수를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김종철 소장의 시장 한수 시간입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장이 조금 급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어, 뭐, 어, 지금의 흐름에서 큰 맥점은 달라진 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우리가 이 앞에 이천구백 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엠파 등의 반등이 시작됐다라고 이렇게 봤잖아요. 음, 다만 이제 이 조정은 이미 여러분께 다른 채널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두 번의 조정을 받으면서 가야 되는 그 구간이에요. 그 중에 하나의 의미 있는 구간이 바로 현재 주가에 와 있습니다. 아, 바로 이 부분들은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아, 하락하다가 목요일 땐 주가가 들, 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꺾 올라가다가 목요일이 되면은 항상 한쪽의 프리미엄을 죽이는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니까 요걸 좀 보면서 매매하셔야 된다라는 거, 요걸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글로벌부터 보죠. 자, 화면에 지금 보시는 것이 미국인데요. 미국은 다우나 나스닥이 아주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하나 꿀팁은 이렇게 주가가 위에서 꺾어져 내려갔을 때 이십이 외봉일 때는 주로 마틴 길조에서 백이십 뜨고요. 이십이 쌍봉했을 때는 요 이백사십에 뜹니다. 어쨌든 이게 마틴 길조 나오는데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꼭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주식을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투자의 관점이 있고요. 투자의 관점은 그냥 돈이 생길 때마다 내가 계속해서 거기다가 넣어놓으면 되는 구간이에요. 특히 투자의 관점이라면은 주가가 밑으로 갈 때 모아가는 방법은 아주 좋은 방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가 하락 사이클 때는 열여덟 개월을 빠지지만 미국 하락할 때는 십삼 개월밖에 안 빠지고 올라갈 때는 육십육 개월 혹은 십 년의 슈퍼 사이클 가기 때문이죠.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다시 주가 올라갔는데요. 어, 여러 차례 방송을 통해서 어, 스파이, 에스피엑스에 대해서 말씀 많이 드렸어요. 이번 달만 해도 어, 스파이가 한 오 퍼센트, 에스피엑스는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여쪽이 굉장히 편합니다. 자, 다만 이제 문제는 미국이 직전 고점대 영역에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V홈이기 때문에 얘도 약간 한 번은 좀 주, 좀 주춤거렸다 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을 보면 중국 어제 조정받았고 오늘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주가 하락할 때 중국의 핑계를 많이 댔습니다. 물론 중국의 약세가 있었던 것도 당연하죠. 그러면 이게 중국만의 문제라면은 오늘 얘가 이렇게 올라갈 때 우리나라 시장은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올라오지 못하고 있죠. 왜일까요? 자, 여기 지금 제가 항상 이렇게 중요한 거, 제가 얻었던 그 경험치는 여기까지 공유하고 있는데 여기 주가 급락하다가 우리가 목요일 때 옵션 위클리 만기가 겹치면서 올라갔다 그럴 거예요. 이것도 어제 말씀드렸죠. 아, 얘가 원래는 원래 기본적인 공식, 매매 공식은 이게 외바닥이면 어디서 꺾어지냐면 여기 이 시선을 꺾어지든지 아니면 중간값이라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 여기 이 선과 육 선 사이, 이, 딱 중간값이죠. 여기, 그러니까 이 코스피를, 코스닥을 보시면은 이게 외바닥에서 주가가 올라갔는데 여기 이십과 육십의 중간값을 이렇게 두두맞죠. 근데 딱 타이밍에서 뭐가 걸려있냐면 바로 위클리 옵션 만기가 걸렸기 때문에 얘는 각각의 포지션, 그러니까 콜, 콜 포지션이나 풋 포지션 갖고 있는 이 세력들 입장을 봤을 때는 이걸 완전히 아, 뭐랄까 생명을 건 싸움이 시작되고 있는 거죠. 이럴 땐 주가가 제대로 가던 방향으로 잘 못 가고 이렇게 제동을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어제 설명드렸던 대로 원래 내려가다가 위클리 옵션이 있어서 얘가 올라갔어도 다시 주가 방향 내려갔듯이 얘는 일단 방향 위로 향한 모습에 놓여져 있고요. 그다음에 얘는 M파동이라는 개념은 얘가 이제 두 번의 조정이 남아있는데 그 두 번의 조정이 있어도 다시 조정받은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결국 밑에 이 바닥점으로 봤을 때는 삼 개월 파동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을 주목해서 보셔야 되겠고요. 그런 가면서 지금 오늘 테슬라 실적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서부터 다음 주에는 완전하게 이 미국 기업의 대표성 기업들의 그 실적들이 무더기 발표가 됩니다. 이제 오늘은 인텔의 실적이 나와야 되겠고요. 다음 주에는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알파벳, 구글이죠. 그 다음에 마소, 그 다음에 또 애플, 뭐 캐터필라, 뭐 이런 업체들이 전부 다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은 미국의 기업체들이 실적 발표했을 때 팔십육 퍼센트 이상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나쁘게 나올 리가 없거든요. 그렇다면은 물론 이제 주가에 반영돼서 먼저 올라가는 것 때문에 조정받는다 하더라도 그다음에 얘는 지금 막혀 있는 것은 아까 봤을 때대로 우리의 내부적인 문제들, 뭐 위클리 옵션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막혀서 이런 부분이고, 대신 얘가 밑으로 하단으로 내려갔을 때는 다시 밑에서는 저점 매수가 들어오면서 장은 여전히 M파동 연속선상에 놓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가 올라갈 때 그냥은 못 가고 이 중간값에 걸린다면서 누차 얘기했던 대로 위에서는 약간 물량을 줄여주고 베팅을 만드시 limit 공략으로 최근에 움직이는 그런 테마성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선별 공략하는 매매 전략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까지는 얘기 전부 다 두드려 맞고 있지만 빠르면 내일 이후, 특히 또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미국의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기 때문에 하단선 다시 저점 매수가 들어오면서 움직일 수 없습니다. 대신 딱 하나 조심할 것은 이럴 때는 항상 주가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혼조 양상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역시 위에서는 쫓아가는 것보다는 줄여놓고 하단을 공략하는 limit 공략에서 지금의 장을 보시면 좋겠고요. 계속 말씀지만 이렇게 주, 매주 도, 목요일 날에는 항상 동그라미를 치면서 항상 원래 움직였던 방향과 반대, 내려갈 땐 주가가 들어준다든지 지금처럼 올라갈 땐 조정받는다든지 이러한 통계치를 봐가면서 매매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럴 때마다 확인하는 건 삼십 분 단위로 삼십오 회 길게 확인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하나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대로 번개 차트를 가지고 녹색의 쌍봉 쌍바닥을 같이 보면서 매매하시면 참 도움이 될 걸 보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조정은 이상한 조정이 아니라 오선이 외바닥에서 올라오는 이러한 조정이 위클리 옵션과 마주쳐서 맞닿아서 나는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고민 해결해